사실 며칠 전에 에녹이가 나에게 못되게 굴어서 대판 싸웠었는데 화해하고 나니까 이렇게나 친절해졌다. 용서하기 힘든 사람을 용서하니 하나님께선 축복을 배로 갚아주신다.
에녹이가 한 3달? 4달 전부터 <laughs> 저를 너무 이렇게 주의 깊게 보는 거예요. 방언하면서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기도하는데 막 그 시선이 꽂혀 있는 거죠. 그래서 그것부터 약간 왜 저렇게 나를 쳐다보지? 약간 이런 생각이 있었어요. 나의 행동, 나의 표정, 나의 멘트 이런 것들을 모두 본인이 판단을 해서 목사님한테까지 보고를 하는 거예요. 근데 사실 보고를 할 때 팩트의 상황만 가지고서 보고를 하면은 괜찮은데 이제 <laughs> 에녹이의 생각과 판단에 의한 정보를 목사님한테 보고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저는 일단 목사님이 말씀하실 때 다 아멘을 하긴 하지만 너무 억울한 거죠. 억울하면서 이제 슬슬 에녹이에 대한 분노가 치밀어 오릅니다. 하지만 처음에는 분노가 났지만 내가 돌파해야 되는 문제라고 생각을 했어요. 분노가 났지만. 그래서 나의 문제다 생각하고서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문제를 고했는데 이게 에녹이가 갈수록 이제 이 반응이 심해지는 거예요. 더 나를 구속하는 것 같고 나에 대해서 함부로 판단하고 또 함부로 목사님한테 잘못된 사실을 보고하고 나중에는 어떻게까지 이르냐면 얘가 갈수록 말까지 엄청 저한테 심하게 하는 거예요. 에녹이한테 너무 이제 싫고 에녹이 보면은 꼴보기 싫고 또 <laughs> 저 자식이 나한테 뭐라고 짓거리나 보자 약간 이런 생각이 계속해서 들고 있었는데 에녹이 입장에 대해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사실 근데 선아가 그렇게 생각하는 줄을 아예 그냥 몰랐어요. 아예 그냥 아무것도 몰랐습니다. 저는
이게 제일 충격적이에요.
아무것도 얘가 무슨 고충을 갖고 있는지도 몰랐고 힘들어한다는 생각 자체를 애초에 안 했습니다. 근데 진짜 저는 이제 이 얘기를 듣고 너무 충격 먹었고 이제 근데 저는 다만 내가 이제 신앙생활 하면서 나의 목적이 내가 더 나은 사람이 되고자 하는 항상 노력이 있기 때문에 들었을 때, 아, 나에게도 고칠 게 있구나. 내가 뭔가 바꿔야 할 게 있구나. 근데 먼저 그렇게 생각하다 보니까 이제 이 얘기를 듣고 나서도 아, 너가 힘든 것보다 내가 해결할 게 더 중요한 거예요. 저는 이게 또 근데 이제 이게 자기 중심적이지만 이기적이지만 왜냐면은 내가 빠르게 이게 해결을 하고 성장할수록 교회 공동체는 결국 유익이거든요.
이기적이고.
변명을 하자면 <laughs> 그렇기 때문에 나의 성장을 더 생각을 하고, 하지만 또 선아의 감정을 더 공감해줬다면은 이런 일이 없었을 텐데, 제가 말하는 게 항상 뭔가 선아에게 뭔가 내가 말할 때 다른 사람한테는 그러지 않는데 선아한테만 좀 말을 세게 하는 경향이 있었어요. 저도 아, 내가 왜 그러지 그렇게만 생각하고 해결하려고는 생각 안 했어요. 왜냐면은 해결점이 제 생각으로는 이게 떠오르지가 않았고,
그리고 또 이런 것도 있었어요. 제가 에녹이한테 에녹아, 너 왜 말을 그렇게 해? 라고 하면은 아, 미안 이러고 다음에 또 <laughs> 똑같이 구는 거예요, 행동을. 그거에 대한 해명도 좀 해주시면.
그것도 해명하겠습니다. 제가 그렇게 말을 들었을 때, 아, 내가 실수했구나 딱 생각을 하고 조심해야지 하고 한 그게 2일 정도 갑니다.
네.
2일 정도 조심하다가 근데 어느 순간 또 다른 거에 제가 기도하는 게 있다 보니까 다른 거에 또 몰입을 하다 보면 또 선아에게 또 말을 또 함부로 하는 그 죄를 또 반복하게 되고, 근데 한 번은 우리 영적 리더이신 김은하 목사님도 저에게 선아한테 말을 함부로 하지 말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주변 사람들이 이제 또 그런 거를 에녹이가 선아한테만 유독 말을 좀 함부로 하는 것 같다, 이렇게 이제 목사님께 전달이 되다 보니까 이제 말을 좀 선아한테 좀 너무 함부로 한다. 근데 왜 그런지 묻는 게 아니라 조심해라 이렇게 이제 경고를 이제 하셨는데, 근데 저가 그때 아, 내가 말을 함부로 하구나, 그럼 이런 이런 방법으로 조심을 해야겠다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근데 한 그것도 2일 갔어요. 그러니까 이 말을 처음에 딱 들었을 때 순순히 그냥 굴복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순순히 굴복한 거에 대해서도 저는 충격이었던 거예요. 저는 에녹이가 모든 상황을 본인이 계략적으로 저를 괴롭히려고, 저를 고통스럽게 굴려고 모두 다 계획하고서 한 짓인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냥 에녹이는 그런 애였던 거예요. <laughs> 그냥 본성이 그랬던 거죠. 그래서 또 느낀 생각이 또 공동체에도 제 주변에도 에녹이 같은 유형의 사람들이 정말 많아요. 약간 저를 조정하려고 하는 것 같고 나를 고치려고 하는 것 같고, 그래서 너무 거기서 처음에는 와, 진짜 어쩜 이렇게 못됐을까, 이런 유형의 사람들은 사실 다 성격에 결함이 있다고 생각을 저는 했는데, 이제 에녹이랑 이렇게 대화를 하면서 들어보니까 아, 쟤는 그냥 모르고 그냥 자체가 그런 <laughs> 애구나 라는 생각이 들면서 조금씩 이해가 가기 시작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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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희가 화해를 하게 된 계기는 유빈 간사님이 대화의 장을 마련해 주셨기 때문에 서로 대화를 하면서 화해를 할 수 있었고, 사실 대화만 했으면 그냥 막 치고받고 싸우고 난리 났었을 거예요. 그런데 이제 제가 서운했다고 얘기를 했을 때 에녹이가 인정을 첫 번째로 했고요. 그리고 진심 어린 사과를 했습니다.
음,
그리고 본인의 입장 표명을 또 해주어서 저도 에녹이에 대해서 이해를 하게 되었어요.
음,
에녹이가 너무 꼴보기 싫고 짜증나고, 그리고 보면은 무슨 말 할지 너무 이제 약간 제 보호 심리인 거죠.
음,
마주치기 싫고 약간 좀 증오스럽고 한 감정이 있었는데 에녹이의 사과를 듣고 대화를 하고 나서 정말 신기하게 눈 녹듯이 사라진 거예요.
음, 오,
저는 이 이유에 대해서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대화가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음,
두 번째는 진심 어린 사과.
음,
그리고 세 번째는 <laughs> 입장 표명. 그리고 네 번째는 매일 예배드리고 공동체 안에서 함께 훈련받음이 가장 큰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저희는 이제 화해를 했고요. 저는 에녹이에 대해서 더 이상 분노를 느낀다던가 화를 느낀다던가 짜증을 느낀다던가 하는 감정은 없고요. 에녹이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멘. 네, 저는 이 선아랑 나랑은 완전 다르구나. 저는 사실은 나랑 안, 그러니까 선아 같은 사람을 많이 만나봤어요, 저는. 근데 나는 어느 순간에 얘가 왜 기분이 나쁘지? 그럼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뭐야, 갑자기 왜 나한테 왜 이러지? 갑자기 나한테 왜 말을 함부로 하고? 행동을 왜 갑자기 나한테 저렇게 하지? 근데 그걸 이해를 못 했는데 지금 이제 선아랑 이제 얘기를 해보고, 아, 나의 그런 부분들이 상처를 내가 줬구나, 아이가 받았구나, 그걸 이해를 하고 나니까 다음 이제는 내가 앞으로는 조금 말을 더 배려하고 인격적으로 좀 대해줘야겠다는 생각을 실천까지 옮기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앞으로도 사실 에녹이가 저한테 말을 함부로 하지 않을 거라는 보장은 없습니다.
네.
25년 동안 에녹이 말대로 진짜 그렇게 살아왔고 또 그 본래 타고난 그런 습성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한 번에 바뀔 거라고는 생각을 하지 않지만 그래도 계속해서 노력하는 모습을 또 보여주고 정말 에녹이 말대로 공동체 안에서 하나가 되어야 되는데 싫다고 안 볼 수 없잖아요. 한 가족인데 한 배를 탔는데. 그렇기 때문에 저도 에녹이한테 서운한 게 있고 그러면 먼저 좋게 대화를 통해서 먼저 알려주고 또 에녹이도 빠른 사과와 빠른 변화가 있기로 저희는 약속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앞으로 사이좋게 잘 지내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저희와 같은 고민이 있으신 분들 분명히 있으실 거예요. 그러신 분들 싫다고 안 보시지 마시고 싫다고 뒤에서 욕하거나 뒷담화하시거나 아니면은 왕따 시키시거나 이렇게 하지 마시고 저희처럼 예배 안에서 한 공동체 안에서 성령님 안에서 매일매일이 깨지는 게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이게 성격 차이를 이해해 주는 것도 좋은데 이해가 안 되는 것을 이해를 해주는 거예요. 이해가 안 되는 것을 그냥 이해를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는 서로가 이해를 했지만은 이해가 안 되는 것을 이해해 주는 게 진짜 그게 교회 공동체의 올바른 사랑이 아닐까? 그런 한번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맞아요. 제 에녹이는 기적이거든요. 이런 유형의 사람들은 자기 들보를 못 봐요. 맞죠? 인정하죠?
저는 이제 성령의 능력으로 이해했습니다.
그렇죠?
네.
에녹이는 성령이 알려주셔서 알지만 에녹이랑 비슷한 <laughs> 유형의 사람들은 자기가 뭘 잘못했는지 모르고 별로 생각하고 싶어 하지 좀 않아 해요.
아마 대부분 그럴 겁니다. 있어요. 근데 이해가 되지 않는 것을 그냥 진짜 넓은 아량으로 품어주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억지로 이해하려고 하지 마시고 한번 하나님께 정말 간절하게 사랑을 구해보는 것도 방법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선아랑 이렇게 다툰 것에 대해서 한번 선아 자매님이 나누고 싶다고 해서 제가 싸우면 창피하잖아요. 그런데 이제 그런 거 내려놓고 영상 찍었습니다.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선서,
선서!
저희는 한 공동체로서 서로를 미워하지 않고 어떠한 문제가 있더라도
저희는 한 공동체로서 서로를 미워하지 않고 어떠한 문제가 있더라도
먼저 하나님께 기도하고
먼저 하나님께 기도하고
사랑으로 그 들보를 감싸고
사랑으로 그 들보를 감싸고
사이좋게 화해할 것을 맹세합니다.
사이좋게 화해할 것을 맹세합니다.